어, 어린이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우리가 지금 실시간 녹화 예배 영상을 찍다가 어, 통신 상태가 안 좋아서 끊겼는데 어, 그도 그런 점 너무 미안하고요. 음, 그래서 다시 제가 영상 녹화를 찍어서 네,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러면 오늘 말씀의 제목부터 함께 읽어볼게요. 믿음을 지키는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그 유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요한복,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중에 전도사님, 저는요 집에서 부모님한테 그리고 학교에서 선생님들한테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잘못해서 혼나거나 꾸중을 들은 적이 없어요. 저는 여태까지 여기 참 잘했어요라는 도장이 나와 있는 것처럼 저런 그런 표본인 어린이에요 라고 손을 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어, 전도사님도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 그리고 지금도 가끔 이제 잘못을 하면 어머니에게 한 소리 듣거나 혼날 때가 아주 가끔, 여러분 많이 알고 가끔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가 이처럼 항상 칭찬만 받는 것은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 말씀에 실제로 예수님께 단 한 번도 혼난 적이 없고 책망을 들은 적이 없는 항상 오직 칭찬만 받았던 두 교회가 있는데요. 먼저 본문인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마지막 책으로 하나님의 계시인 즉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는 총 일곱 개의 교회가 나오는데 그 일곱 교회 교회 이름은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로 일곱 교회 교회는 초기 기독교의 중요한 초대 교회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고 일 세기 소아시아 지역에 있던 이 일곱 교회에 각각 예수님의 예언적 메시지를 편지로 써서 보냈는데요. 이 편지에는 예수, 어, 이 편지에는 교회에 따라 칭찬과 책망이 모두 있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또는 칭찬은 없고 책망과 경고만 있는 교회가 있었고, 반대로 오직 칭찬만 있었던 두 교회가 있습니다. 그 두 교회 이름은 바로 서머나 교회랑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말씀은 서머나 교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어, 서머나 교회는 에베소로부터 북쪽으로 약 오십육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실제로 오늘날 터키의 이즈미라, 아, 이즈미르라는 도시인데, 친구들, 그러면 예수님께 칭찬받았던 서머나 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어땠을까요? 그들의 신앙생활은 자유로웠을까요? 아니면 억압과 핍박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자신의 믿음을 지키며 끊임없이 억압과 핍박이 있는 그런 신앙생활 가운데서 믿음으로 이어나갔습니다. 그 당시 서머나 교회뿐만 아니라 소아시아의 모든 도시들이 황제와 우상을 숭배하는 도시였습니다. 유대인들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믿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서머나 교회 성도들을 괴롭히고 방해하기 위해 로마의 관리들에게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거절하고 있다고 고발을 합니다. 이로 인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로마의 핍박과 압제를 받으며 매일매일 고난 가운데 힘들게 살아갔습니다. 또한 서머나 도시 사람들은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가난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모습을 보고는 이해하지 못했고, 그들을 보며 바보라고 놀리며 조롱 섞인 말들을 했습니다. 그러나 서머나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극심한 고통이 따른다고 할지라도 이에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고백하고 믿음을 지키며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서머나교회 성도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변함이 없고 끝까지 지켜내는 모습을 보시고는 구절 말씀, 내가 네 환난과 궁핍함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라고 칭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친구들, 근데요, 예수님의 칭찬이 조금은 이상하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서머나교회 성도들의 상황은 환난과 궁핍함으로 가난해서 힘들어 죽을 것 같은 상황인데 갑자기 분위기가 너는 부유한 자니라. 그들은 지금 로마의 관인들로부터 핍박받고 있고 고난당하고 있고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힘들고 고된 생활 가운데 있는데, 그래서 정말로 죽을 것 같이 힘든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는 부유한 자니라 라고 칭찬을 하십니다. 앞뒤가 안 맞는 말인 것 같지만 이제 그게 아니라 이 말은 즉 비록 육적인 몸은 가난하고 고통스러운 환난과 궁핍한 고난 앞에 놓여 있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킴으로 영적으로 부유한 자라고 영적으로 부유한 자라고 예수님은 그들이 단단하게 믿음을 지켜나가는 신앙의 모습을 보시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런 너희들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도록 충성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따르는 서머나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닥친 어떠한 현실이나 환경을 탓하고 불평하여 하나님을 모르는 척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의지함으로 자신들의 믿음과 신앙을 끝까지 지켜 그리스도의 동참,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함으로 서머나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순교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도 중에 순교한 사람들 중에 사도 요한 제자였던 서머나교회 감독이자 순교자인 폴리캅은 마지막 순교의 순간 믿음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난 팔십육 년간 예수 그리스도는 한 번도 나를 배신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어찌 일순간의 고난을 피하기 위해 주님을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끝까지 자신의 믿음을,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 고백하며 이 폴리캅은 순교에 맞이하게 됩니다. 어린이교회 친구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서머나교회와 같은 다른 어려움이나 혹은 핍박과 고통스러운 고난의 문제들이 예고 없이 나에게 파도처럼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누구에도 이야기하지 못하고 나는 이미 그런 고난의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때 우리가 행해야 할 가장 올바르고 실천적인 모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켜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긍휼하심, 은혜를 구하는 모습입니다. 친구들, 우리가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그 문제를, 그 고난을 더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절대로 두려움에 묶이지 말고 그 어떤 문제나 그 어떤 무엇보다도 가장 크고 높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어린이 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있는 곳이 아무도 없는 광야일지라도 또한 아무도 없는 어둠 속일지라도 그런 상황 가운데 단 한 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고 계십니다. 또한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시고 상황 갈대 꺾지 않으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매일의 삶 속에서 기억하고 기다리며 온전한 믿음을 지켜 고백하는 우리 모-, 우리 강변 어린이교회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각자 있는 자리에서 큰 소리로 한번 선포를 해볼게요. 믿음을 튼튼히 지키는 강변교회 어린이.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서머나교회 성도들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고난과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고 예수님의 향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때때로 살아갈 때 알 수 없는 고난과 문제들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을 뒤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오늘 배운 서머나 교회 성도들처럼 주님 앞에 나아가 믿음을 지켜 기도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이겨내는 그런 우리 어린이교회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